5월 14일 수요일자 노준엽의 날마다 성경 에스더 2장 19절로 3장 6절 말씀. 처녀들을 다시 모을 때에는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더라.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명령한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그가 모르드개의 명령을 양육받을 때와 같이 따름이더라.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을 때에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아뢰는지라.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궁중일기에 기록하니라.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사울의 후손과 아각의 후손. 모르드개는 왕을 향한 모반 계획을 사전에 알려 왕을 구원합니다. 왕이 모르드개의 공적을 잊는 사이 하만이 모르드개와 유다 민족을 멸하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이전에 모르드개는 왕궁뜰 앞 정도까지만 왕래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왕궁의 관료로서 왕궁 문에 앉아 있습니다. 에스더는 페르시아의 왕후가 되었지만 여전히 유다인임을 숨긴 채 조심스럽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듯 에스더서에는 극적인 기적이 나타나지 않지만 하나님이 맡기신 각자의 자리에서 충실하게 지내는 일상 자체가 기적이자 신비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모르드개는 왕을 암살하는 음모를 알아내고 에스더와 협력하여 왕을 구원합니다. 국가적 위기를 막아낸 공로를 세웠으니 그에 걸맞는 영광을 얻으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낼 수 있을 텐데 그 어떤 포상도 받지 못하고 곧바로 잊혀집니다. 겨우 궁중일기에만 기록되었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어디 계실까요? 허탈하고 하찮아 보이는 이 일기장에 숨어 계십니다. 이 일을 통해 장차 하나님의 더 큰 계획이 드러날 것입니다. 그러니 선한 일이 곧장 대가로 돌아오지 않더라도 우리는 충성해야 합니다. 사람은 기억하지 못해도 하나님은 낱낱이 기억하시니까요.
모르드개가 페르시아 왕을 지킨 이유는 자신에게 직책을 맡기신 하나님을 향한 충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만이 왕궁에서 가장 높은 신하라 해도 그에게 경의를 표할 수 없습니다. 하만은 아말렉 왕 아각의 후손이기 때문입니다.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신명기 25장 17절. 이 말씀을 받은 유다 백성으로서 아각 왕과 전투를 벌였던 사울왕의 후손으로서 하나님께만 충성하기 위해서 하만한테 절을 하지 않은 거죠. 모르드개의 행동이 단순한 불복종이 아닌 민족적 신앙적 이유임을 알게 된 하만은 유다 민족 모두를 말살할 계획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모르드개는 왕의 신하로 소임을 다했지만 하만의 신하가 되기를 거부했고 왕의 목숨을 살렸지만 자기의 목숨이 위태로워졌습니다. 국가적 위기를 막았지만 자기 민족이 위기에 빠졌고 유다인임을 숨기려 했지만 자신은 그 민족성을 결국은 밝혔습니다. 자, 우리는 세상의 질서를 존중하며 살아야 하지만 결코 하나님께 대한 충성보다 앞설 수 없습니다. 나아갈 때와 머물 때, 당당히 고백할 때와 침묵할 때를 잘 분별하는 지혜를 구합시다. 주여, 남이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이 아시니 늘 선한 일에 참여하게 하소서. 사울의 후손 모르드개. 네. 근데 이제 아말렉은 원수죠. 아말렉 사람 아각의 후손 하만. 이 둘 다 페르시아 사람이 아니죠. 예. 둘 다 끌려온 주제에 말이죠. 아, 참. 자, 이 두 사람 간의 갈등이 에스더서의 큰 사건의 촉발제입니다. 이스라엘과 이 아말렉 간의 그 민족적 적대감은 뭐 하늘을 찌르죠. 출애굽기 17장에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 아말렉 민족이 먼저 공격을 했죠. 어떻게? 이스라엘이 막 출애굽을 했을 때 공격했고요. 아주 치사한 게요. 맨 뒤에 조금 뒤처진 이들을, 그 약한 무리들을 공격을 해서 약탈하고 빼앗고 죽이고 그랬어요. 아말렉 족속들이 아주 치사한 민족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말렉과 싸울 것이다, 아주 그 선포를 하셔요. 예, 출애굽기 17장 16절에. 하나님의 맹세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말렉을 원수로 생각을 하고 아말렉을 공격을 해야 하는 것을 사명으로 생각합니다.
사무엘상 15장에는요, 사울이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하나님이 진멸하라는 그 명령을 사울왕이 어겼죠. 사실은 그것이 이제 하나님이 사울왕을 버리게 되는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되는데, 그 당시에 아말렉 왕 아각을 살려둠으로써 하나님이 사울왕을 미워하게 된 거예요. 왜 내 말 안 들어? 결국 아각 왕은 어떻게 됐어요? 사무엘 제사장의 도끼날에 찍혀서 죽었어요. 이렇게 이스라엘과 아말렉, 사울과 아각 가문은 그야말로 역사상 오랫동안 적대관계에 있었던 거예요. 모르드개가 그 왕을 암살하는 계획을 알고 아주 충성을 발휘해서 왕을 살렸는데 그거에 대한 보상이 전혀 없었다. 왜 그럴까? 하나님은 아시죠? 네, 난 몰라요. <laughs> 모반을 주도한 두 당사자들은 나무에 달려 죽었어요. 예. 이 엄청난 공로는 궁중일기에 기록되었어요. 그런데 왕한테는 보고가 되지 않았는 거예요. 어떤 상도 얻지 못했어요. 이것이 뭘까? 이런 일도 있다. 받아들여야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확실한 것은 하나님은 아신다. 하나님은 기억하신다. 그겁니다. 나중에 이제 하만일 최고 국무총리쯤 된 것 같아요. 잘은 모르겠지만 그렇게 이제 높은 관리직에 올라서 왕의 대리자로 이렇게 승진을 했는데, 이 하만한테 사람들이 절을 안 한다. 예, 특히 모르드개가 절을 안 한다. 모든 사람들이 사실 하만한테 절을 하는데 모르드개가 절을 안 하더라. 모르드개는 사울의 후손이고 하만은 아말렉의 후손이에요. 모르드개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각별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원수 저 하만한테 내가 머리를 숙일 수 없다. 무릎을 꿇을 수 없다. 이거는 신앙인 거예요. 신앙. 불신 세상의 질서라도 사실 존중해야죠. 그러나 그 세상이 하나님의 통치를 거스를 때에는 어쩔 수 없이 그 보더라인을 넘은 거기 때문에 당당히 맞서야 되는 겁니다. 세상 질서 유지를 위해서 세상의 권력에게 충성하는 것은 옳은 일입니다. 마치 페르시아 왕에게 모르드개가 충성하는 것처럼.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 하만한테는 안 되는 거죠. 하만이라는 족속은 대대로 내가 싸워야 되고 진멸해야 될 대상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뜻을 아는 모르드개는 하만한테는 저럴 수가 없었어요. 죽어도 안 돼. 그런 거죠. 이것은 무책임한 불복이 아니고요. 무모한 만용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고 충성입니다. 그래서 하만이 그걸 알고 이제 몹시 분노해서 모르드개뿐만이 아니라 유대인 전체를 몰살시키는 계획을 세우는 거죠. 이 엄청난 일인 거죠. 아하수에로 왕이 자기 가정 문제를 국가 전체로 확대한 것처럼 하만도 개인의 명예와 적개심을 민족적 감정의 문제로 몰아가고 있어요. 참, 참 윤리의식이 없어요. 네. 감정에 치우쳐가지고 말이죠. 이런 사람들이 지도자가 되면 절대 안 됩니다. 진멸당해야 할 민족의 후손이 오히려 이스라엘을 진멸시키려고 계획하는 이 극적 상황. 네. 어떻게 보면 이렇게 역사의 거대한 흐름은 한 개인, 한 가정, 한 공동체에서 시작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한 사람이 중요한 거죠. 한 가족이 중요한 거죠. 한 사람이, 한 가족이 정확한 direction을 가져야 되는 거야. 정확한 삶의 기준을 가져야 되는 거야. 정확한 통치권의 자리를 포커싱 해야 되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이죠. 하나님만이 우리를 다스리시는 유일하신 분이고 하나님만이 정의로운 분이라는 사실을, 그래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한다. 이러한 결단이 오늘날 우리 개인에게, 우리 가정에게, 우리 공동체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지금 막 죽을 위험이 닥쳤다 할지라도 그것은 양보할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이 통치하시니까.